현명이다. 진짜 현명이다.
열한 시와 여섯 시 자원줄이 무너지면서 일 세트 경기를 리카로 선수, 노미티 선수에게 내줬습니다.
진짜 테란 입장에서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진짜
현재 스코어 영 대 일. 이에 맞서는 빨간색 리카로스 로미티.
진짜 무군이 확실히 좋네.
Exceed Esports, Reynor.
저그 사기네 진짜로.
아, 이탈리아에서 지에스엘 경기를 펼치기 위해서 한국에 와서 경기를 하고 있어요.
저그 사기예요. 방금 조합 테란이 어떻게 이기지?
와, 대단한 선수예요. 중학생 때 해외로 나가서 예선을 통과하고 그 본 무대에서 또 승리를 거둔다라는 게 진짜 대단한 재능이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야, 이번에 선모 판짜기까지 들어가요.
이 선수가 십 년 동안 성적을 유지한다 하더라도 그만큼 어린 선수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겠죠.
미쳤어요. 중딩 중딩 저그 중딩 저그 미쳤습니다.
네. 그리고 그토록 원하던 지에스엘 무대에서 한 세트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번 세트에서 마침표를 찍게 되면은 최종전에서 십육 강을 노릴 수 있어요.
뭐 한 세트 승리이긴 하지만 상당히 값진 승리죠. 이게 처음 도전해보는 대회에서 한 경기 이기기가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건설 로봇 정찰 와가지고 일단 의도는 걸렸어요. 건설 로봇 정찰 와가지고.
뭐 많은 경험이 다른 대회에 있었으면 모를까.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레이너 선수 입장에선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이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내가 나의 실력이 어, 가장 바닥은 아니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게 자신감이 이제 붙게 되고, 그게 조금 더 경기력에 이어, 어, 이어지게 되면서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니 근데 방금 아니 근데 어 혐명의 단점이 그거죠. 무군 타락기가 단점이 기동성이 느리단 건데. 아 근데 건설 로봇 쫄로 갔어.
네.
오히려 매 경기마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전 세계 최고의 선수들 모인 대회 지에스엘.
아 근데 보통 링을 돌리는데 아니구나.
그렇죠.
이제 아 지금 나온 건가?
사실 지에스엘에서 우승하기가 너무 힘든데 레이너 선수는 그 꿈을 안고 출전을 하게 된 거니까 좀 더 완벽한 모습을 계속 선보이고 싶겠죠.
자, 무군이 느려갖고 그거를 이제 가축이나 그게 좀 보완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일 세트 때 진짜 잘했는데 정말 조금씩만 더 발전시키면 더 완벽한 선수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네. 어, 근데 문제는 초반 빌드 싸움인 저그가 좀 불리해요. 저글링 돌릴 생각으로 산란못 일찍 지었지만 사도로 들켰고, 결국 그 저글링이 나갈 수 있는 타이밍 자체를 아예 놓쳐버렸죠.
맞아, 이거는 건설 로봇 정찰이 와가지고
그래서 원래대로면 앞마당 살고 견제는 못한다고 해도 사신도 같이 묶이게끔 만들었었는데 사신이 자신의 앞마당까지 한번 왔어요.
아 저글링 날아가는 거 봐. 불쌍해.
막 그만큼 초반 주도권 싸움에선 김동원 선수가 약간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김동원 선수도 자신이 가장 잘하는 플레이를 보여줘야겠죠. 이게 bionic으로도 충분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긴 하지만 김동원 선수가 메카닉을 대놓고 버틴다고 했을 때 이전에 레이너 선수 경기에서 박령우 선수나 이병렬 선수를 얘기했잖아요. 그런 선수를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 후반 운영을 보여줬던 김동원이기 때문에 메카닉을 한번 꺼내는 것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호기심 많은 주인 때문에 레이너 선수의 첫 번째 대군주는 항상 고생하네요.
네, 또 많이 맞았죠.
보통 첫 번째 대군주 바로 정찰로 보내진 않기 때문에 저렇게 얻어맞으면서 시작한 경기 별로 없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네.
네, 근데 꼭 맞네요.
화염차에 지금 우주공항 올라가고 있는 김동원 선수고요.
자, 저거는 그래도 출발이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못해먹겠다 이 정도는 아니고.
특히 이제 첫 세트 같은 경우에는 대군주가 잡혔는데 이 세트는 대군주가 안 잡힌 상태로 살았잖아요. 이건 레이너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에 또 최적화를 더 편하게 맞출 수 있다라는 거라 경기하기에는 좀 더 편해졌죠.
네.
대군주 입장에서도 한 이 분 더 살 거고요. 근데 어차피 쟤는 죽습니다.
여기 붙여주고 지금 은폐 개발 들어가요. 밴시입니다.
일단 서로 너무 무난하게 출발해주고 있기 때문에 변수는 크게 없어 보이긴 하는데 레이너 선수의 그 중반 타이밍이 굉장히 매서웠거든요. 막 링을 계속 저글링을 돌려주고 힐링링으로 몰아붙이는 플레이들이 있었어서 김동원 선수도 그에 대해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하겠죠.
야, 링 뽑으면, 아니, 여왕 많이 찍으면서 링링 하면서, 자, 이번엔 밴시.
근데 여기서 이제 김동원 선수가 극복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가 지금 레이너 선수의 이전 세트의 플레이를 보면 여왕을 꾸준하게 찍는 식의 외국 저그 그 특유의 수비력을 볼 수 있었는데 그걸 뚫어낼 수 있을 정도의 강력, 강력, 강력한 견제를 쓸 수 있느냐입니다.
화염차 밴시거든요?
은폐 밴시까지 준비하고 있는 걸 보면 어, 조금 적극적으로 견제를 하겠다는 건데 어, 이걸 이제 포지촉수를 배제할 수 있느냐가 있겠네요.
네.
사 분 삼십 초에 진화장 두 개 짓네요.
이거 지금 점막도 살렸어요. 취소해주면서 살려둔 거기 때문에 저 화염차 바로 밀어내는 순간 또 점막 늘어나거든요.
네.
김동원 선수가 이거는 스캔 뿌려가면서까지 제거해줄 필요성은 충분히 저 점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차피 테란은 압박을 받거든요.
자, 그리고 이번에도 여왕을 계속 찍어주는 저그고요.
트리플 타이밍도 자신이 잡아야 되고 상대방의 점막도 늦춰야 되는 숙제들을 안고 있는 거죠.
첫 번째 대군주는 정말 무의미하게 죽었네요.
음. 그래서 지금 점막을 넓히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가다가 방금 죽었거든요, 앞마당에서.
밴시 들어옵니다.
자, 은폐 밴시. 하지만 그걸 예상한 포촉.
포자 촉수를 완성.
야, 수비, 역시 저그는 수비지. 저그는 수비를 진짜 잘해야지.
아, 근데 은폐 밴시 타이밍에 맞춰서 퍼지촉수를 잘 지어둬가지고요. 이러면 테란이 진짜 할 게 없거든요. 여왕이 여왕 맞춰서.
일벌레 벌써 삼 멀티 다 붙였거든요?
네. 두 번째 밴시.
일단 투밴시까지 생산했기 때문에 컨트롤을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일벌레가 이제 one shot one kill이 떠서 그 포자 촉수에 안 맞는 여왕 사거리에 딱 벗어나서 일벌레 한 두세 개씩만 계속해서 한 두세 번 잡아줘도 그게 일벌레 열 개잖아요.
아, 근데 저글링 가면 사이클론을 못 막겠던데?
그러면 이제 김동원 선수가 조금 더 편하게 이렇게 잡아주면 팔가스도 늦추는 거니까 밴시를 뽑은 이유를 계속해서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오, 밴시로. 밴시로 팔가스 가는 거 끊어버렸고.
그냥 찍고
뭐야.
오, 일벌레 화났어.
오, 오.
어, 내가 때리지
일벌레까지 같이
예,
못하지만
덮치는 패기.
하늘에 있는데 들이받으려고 그랬죠?
네.
한번 따라가 볼게 하는 느낌이었어요.
네. 이게 계속해서 맞다 보면 눈, 눈이, 눈이 돌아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어요.
밴시가 깜짝 놀라서, 네, 그래서 일벌레게 맞을까봐 네, 깜짝 놀라서 빠진 거고요.
네.
일단 이 위치를 사수하면서 점막이 그 중앙 이상을 못 올라오게 하는 김동원 선수 플레이도 굉장히 좋죠.
아니, 저그가 마인드가 일곱 시 견제 나가니까 그냥 센터 쪽에다가 멀티 지어버렸거든요?
이러면서 밴시를 얻어가지고 늦췄으니까 바로 중앙 함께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에 신경 쓰고 있는 김동원 선수는 일 세트보다 좀 더 보입니다.
그냥, 어, 거기 견제했어? 나 그럼 여기 먹을게? 약간 이 마인드야. 오.
근데 전반적으로 이제 레이너 선수가 여유가 있긴 해요.
솔직히 센터 잡히면은 깨지기 쉽거든요?
뭐 점막 견제도 거의 맞지 않았고 딱 하나 이제 부화장 타이밍 빼앗긴 거 정도인데 이제 부화장의 위치와 그 타이밍이 바뀌었다는 점에선 김동원 선수의 타이밍 공격이 이제 조금 더 강력해지긴 했어요.
근데 그냥 저기로 먹어버, 바로 먹어버리네. 저였으면 계속 일곱 시를 먹으려고 했을 텐데, 어, 플레이가 굉장히
그 하나의 변수가 생긴 거 빼고는 다 잘해주긴 했습니다.
네, 팔십 돌리면서
어,
일벌레 사냥.
밴시, 어, 이런 거 견제 까다롭죠?
이런 플레이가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레이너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에 최적화를 갖추게 되면 오히려 저글링을 적극적으로 돌려주는 게 레이너였으니까 김동원 선수가 그 타이밍을 늦춰주는 게 필요했고, 늦춰주는 와중에 이전 경기와 다른 게 화염차를 또 살려놨잖아요.
마이크 좀 떼달라고요? 네.
무기고가 완성되는 타이밍에 공방일업이 끝나고 전투방패까지 드는데 전차 대동해서 내려오게 되면 기갑병까지 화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타이밍은 훨씬 더 세지는 거예요.
네.
이제 의료선 두 개예요.
어? 근데 지금 김동원 선수의 육가스 시도가 상당히 빠르네요.
어, 전판이랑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어요.
보통 메카닉 테란이 아니면 정제소를 다섯 개까지만 확보하고 이제 추가 정제소는 약간 늦은 타이밍에 가져가는 편인데 김동원 선수가 글쎄요, 좀 사소한 거긴 하지만 벌써부터 길게 보고 있다라기보다는 정신없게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좀 디테일한 것들을 챙겨가면서까지는 지금 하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전판도 셋이 견제당하니까 그냥 거기 앞마당 앞쪽 멀티 그냥 바로 가져가 버려요.
네.
그래도 이제 일 세트가 끝나고 난 이후에 김동원 선수가 확실히 여러모로 괜찮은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밴시가 꾸준히 견제를 해주고 공방일업이 끝날 때 무기고까지 완성시키면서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늦지 않는, 이러면서 상대방의 시제를 다 보고 있어요.
어, 보초 완벽해.
이러면 김동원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중앙지역 쪽에 점막을 제거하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전차가 저 왼쪽 돌 끼고 위에 전차가 공성 모드 하면서 한번 병력 이끌고 내려올 수 있는 거죠.
네, 시선 분산시키고요. 점막 제거.
이번에도 힐링링.
저 위에 지금 모험 병력이 있습니다. 전차 두 개.
네, 확실히 이제 저 그 레이너 선수 입장에서 가장 걱정이 되는 건 확장 위치긴 하죠.
어,
그래서 어, 지금쯤이면 일곱 시 쪽에 부화장을 펴야 되거든요.
무난하게 가는데 되게 잘한다.
하지만 이제 그걸 방해해주고 있는 게 김동원 선수의 밴시고, 그러니까 확장의 방향 때문에 김동원 선수에게는 무조건 타이밍이 한번 있긴 있습니다.
방금 제가 무난하게 가면 절대 못 이긴다 했는데 저그는 무난하게 가면 못 이긴다 했는데 아, 잘하네요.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더 있다면 업그레이드예요.
수비 잘하고 최적화 잘하니까.
레이너 선수가 공일업, 방일업도 빠르고 공이업, 방이업조차도 조금 빠르다 보니까 업그레이드를 이용한 타이밍 차이는 지금 당장 김동원 선수가 만들 수 없습니다.
탱크 두 개.
원래 근데 지금 아 저글링 또 와.
잘 돌렸죠?
또 돌리고 있어요. 병력 지금 내려오는 그 타이밍에.
딱 스캔 뿌리면서 점막 제거하고 테란이 자리 잡.
어, 근데 저 오른쪽에 있는
와우!
어, 대형사고 일어날 뻔했어.
병력도 잡아먹을만 하거든요.
네, 여기도 이제 병력을
근데 이거 삼멀티
아 근데
나눠서
아, 그래도 병력 빼기 하네요.
피해 입을 것 같거든요?
저 저글링 때문에 테란의 주력
아니?
어, 구멍 나요,
유닛들이
어, 링 돌리는 게 마치
구멍 나요.
돌아오면 아 공방이업 타이밍을 저그가 너무 쉽게 벌었어요.
약간 전성기에 저를 보는 듯한.
트리플.
자, 양쪽으로 들어가면서 이번에도 또 일꾼 사냥에 좀 성공을 하는 모습.
ladder에서 ladder 깡패였거든요. 저도 예전에 링 저렇게 잘 돌렸는데.
아, 이렇게 되면 일곱 시 쪽에 부화장 일단 안 펴고 다섯 시 쪽에 추가 부화장을 펴버렸는데, 그러니까 확장에, 확장이 좀 가깝다 보니까 김동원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에 금방 도착할 수 있다는 장점은 아직 유효해도, 근데 이제 문제는 불안해서 못 나가겠습니다.
이게 근데 레이너 선수가 사실 힐링링을 조합할 생각이었다면 히드라리스크 불이 좀 늦게 올라갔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글링이 진짜 쉬지 않고 움직인다. 저글링, 저글링들 열일한다 진짜.
그게 좀 실수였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래서 김동원 선수의 내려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무서웠고 중요했던 그 병력이 너무 허무하게 막혔습니다. 저글링 한 번 돌아오는 걸로 인해서.
네.
확실히 지뢰 너프 돼가지고 그 감시군주가 없어도 충분히 그거로 대처가 되기 때문에.
돌도 좀 깨진 상황에서 들어가는데요. 이제는 히링링.
반응은 일단 빠릅니다.
네.
문제는 확장 견제가 이루어질 수 있느냐인데, 일곱 시 쪽에 부화장 지어지는 거 한번 견제해서 그 타이밍 끄는 거 빼고는 어?
야, 아니 수비 너무 좋은데?
테란 입장에서 그렇게 만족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지금.
네.
지금 테란 입장에서 아 내가 운영 가면 좋다, 뭐 또는 버티기만 해도 따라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이 쉽게 쉽게 안 들어요.
네.
이제서야 점막을 제거하고 있다 보니까 멀티를 깨진 못했잖아요. 멀티를 아직 때려보지도 못했습니다.
네.
오히려 이제 레이너가 지금 테란이 팔가스를 시도하려고 할 때쯤 몰아붙이는 플레이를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이거 이제 만약에 더 이게 견제가 안 된다면 김동원 선수 입장에서 남은 해답은 이제 이전 세트처럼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 건데, 근데 지금 여기서 장기전으로 넘어가면 무엇이 이제 손해냐?
본진 대비 어떻게 했나 보고 싶다. 본진 의료선 대비.
상대 확장을 중앙 쪽에 먼저 짓게끔 만든 플레이가 오히려 이제 방해가 돼요. 오히려 저그 입장에선 수비하기 힘든 확장에 먼저 자원 다 먹고 불안한 후반에 일곱 시 안정적인 확장을 돌릴 수 있게 되면서 장기전의 안정감이 더 좋아질 수 있거든요.
네.
테란이 점막, 점막 없앤 이유는 점막이 저그한테 진짜 어, 시야도 밝혀주면서 이동 속도도 빨라지게 해줘가지고
김동원 선수도 지금 일곱 시 확장을 견제해서 중앙 쪽에 저그의 확장이 지어지게 만든 게 딱 하나입니다. 빨리 타이밍 잡아서 매직을 해버리고.
네.
근데 그게 안 됩니다.
테란 입장에서는 점막을 무조건 지어줘야 돼요.
뒤쪽도 좀 활성화가 되고 있고 자원이 좀 쌓이기 시작하는 레이너 선수예요.
테란은 점막을 무조건 지어줘야 됩니다.
일단 레이너 선수는 급할 필요가 전혀 없죠. 지금 당장에 군락에 둥지탑까지 올라가고 있어서 테란이 이제서야 팔각에서 돌아간다면 무리군주 뜨는 타이밍에 테란이 유리.
시야도 밝혀주고 이동 속도도 빨라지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 전투
어, 근데 이쪽으로 중앙으로 맹독충만 가는 건 아니죠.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게 점막이죠.
전차가 포격할 수 있는 너무 좋은 위치였어요. 그럼 계속 펴가면 됩니다.
그리고 테란의 진출을 늦출 수가 있기 때문에.
중앙 지역 쪽을 내줘도 무리군주 뜰 때까지 시간만 벌면 되거든요.
네.
네.
일단 여기까지 보면 김동원 선수가 흡사 자기, 자신보다 훨씬 키가 크고 막 엄청 무게가 나가는 사람을 보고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약간 그런 그 선수인 것처럼 이미 좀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대비. 드랍 대비. 야, 이번에는 그 가촉으로 수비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싸워도 내가 이길 수가 당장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몸집을 불릴 수 있는 그 시간을 벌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근데 뭔가 효과적이진 않습니다. 견제 자체가 무효하다 보니까 나가기도 그렇고 견제 위주로 풀기도 그렇고 이제 와서 확장 위주로 가자니 저그의 확장이 만만치 않게 많고 뭔가 전체적으로
네.
아니, 수비가 진짜 좋다.
애매하긴 해요.
끝까지 압박을 하면서 의료선 돌리죠.
의료선에 저 한 번도 안 휘둘렸어요.
그래서 김동원 선수에게 유리한 타이밍이 한번 또 생기는 거죠. 지금 다 공방 상황이 될 때 저그가 드디어 업그레이드가 두 단계 앞섭니다.
일꾼, 일꾼 몇 마리 잡혔는지.
이 와중에 인구수 이백까지 맞췄으면 조금 더 적극적인 투생 공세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어, 지금 의료선 터지고, 어, 그래도
자,
손해보면 안 돼요.
일단 견제는 먹힌 적이 없어요.
자, 센터 병력 있어요. 어.
이것도 이거 테란이 막을 만하고요.
네.
아슬아슬하게 건설로봇 다치지 않은 선에서 막으면 이쪽만 볼 수 있죠.
이거 히링링이 이제 탱크 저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어떻게 하지?
자, 이쪽으로 지금 부화장 근처까지 갔거든요. 뒤에 전차
정말 몇 안 되는 기회입니다.
어, 이거 그냥 들어가요?
배치해놓고 자, 히링링 들어가는데요.
정말 몇 안 되는 기회.
여기서 어, 잘 붙어요.
아, 근데 이 라인에
어, 근데 지상이 적다, 테란이.
아, 네, 잘 붙어서 다 터지네요.
아, 아, 저그의 난입에 너무 많은 병력이
야, 힘으로 그냥 밀어버리네.
네.
전선에 합류를 못했네요.
아, 병력이 링을 돌리니까
그 전차 라인이 좀 무너졌어요.
이렇게 되면 무리군주 떠요. 무리군주 뜨면 소래 확장에 가까운 게 이제 오히려 저그에게 기회가 됩니다.
테란 병력이 분산이 돼가지고, 와,
정말 레이너 선수가 좀 화끈하게 선택을 해준다면 지금 테란이 나왔었던 무리군주 견제하고 공격 라인을 포격한 김동원 선수가 막기 너무 이제서야 공항 유랑선 하나 뜨고 올라가다 보니까 일 세트보다 조합의 신뢰도 더 높거든요.
심지어 역공을 안 가요. 저였으면은 신난다 히 하면서 바로 역공인데 역공 안 갑니다. 무군 혐용을 준비합니다. 와, 맘에 든다. 이 운영법 맘에 든다.
그만큼 중앙 지역 쪽에 힘을 줬던 건데 너무 허무하게 또 셔틀 보내는 걸 경기 너무 많이 봐야 돼요.
공격을 안 가. 그냥 링 무조건 돌리면서 <laughs> 무군 모아.
여왕 여기 찍었는데요. 지금 오른쪽에 점막 이어져 있잖아요.
<laughs>
저 점막 타고 올라가면 여왕이 쭉 가서 수혈 쓸 수 있는 좋은 위치 바로 확보됩니다.
그리고 지금 한시 지역 쪽에 병력 돌린 거 열두 시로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는 트리플 지역 쪽 보면 보급고 지어놨었던 거 다 깨졌어요.
어허.
입구를 막지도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는 그럼 레이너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계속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제 무군 나오거든요?
이게 김동원 선수 입장에선 이번 세트가 마지막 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그 불안함이 경기력에 조금 많이 영향을 주고 있네요.
링 또 돌릴 준비하고요.
그러니까 주저주저하는 모습 때문에 적에게 시간을 너무 많이 줬고 그 와중에 견제마저도 먹히지 않다 보니까 패스가
어... 아, 진짜 플레이가 변태다. 아, 이게 또.
어, 지나, 지나갑니다.
아!
와.
지나가요?
아니,
어, 예.
어, 지나가요?
이거는 테란이 운이
아무 일도 없습니다.
예, 정말.
없었는데 저그가 그거를
저 의료선,
죄송합니다. 뭔가 큰일이 벌어질 것 같아서 깜짝 놀랐었는데
커버 쳐줬어.
예.
아, 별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예, 아무 일도 없었어요.
네.
저 의료선은 살아있음을 느꼈어요.
아무 일도 없었다.
와, 이거는 진짜, 어, 정말 큰일 날 뻔했거든요.
야, 그래서
그럼에도 저그가 좋은 분위기긴 합니다.
어, 근데 이거 좀 위험한 게,
어, 근데 이 지역의 병력을 다 잡아주면서 열두 시까지 지켜주고 바이킹이 쌓이는데 레이너가 무리군주를 다 견제시켜주게 되면 한번 김동원 선수가 또 타이밍을 노려볼 수는
어, 저그가 돈이 많긴 하지만 히드라 다 죽고 저글링 다 죽는 건 안 좋죠. 돈이 아무리 많아도.
네.
있죠.
네.
저그의 힐링 지상 병력을 버텨줘야 될 조합들이 깨진 거니까.
일단 링, 저글링 다 잡았다. 근데 무군.
방금 싸움에서 김동원 선수가 뭐 적당히 주고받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워낙 저그가 이제 좀 체제 전환이 빠르고 무리군주가 좋은 타이밍에 이제 등장을 하게 되면서 여전히 위험한 타이밍이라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만 시간을 조금 더 끈다면 그럼 이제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근데 저그는 무군이 있지.
일단 바이킹을 빠르게 생산했기 때문에 오히려 무리군주 타이밍 때 역으로 공격 타이밍을 김동원이 잡아주는데 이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 진짜 레이너 그냥 이거 경기 두 개만 봤는데 팬이 될 것 같네요. 진짜로. 잘하네. 아, 잘해 진짜.
저, 아, 근데 이 저글링 돌리는 거에 병력이
아, 또 한 번 더.
저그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 현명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빠지면 이
그리고
알려줬네.
경기
씨씨티비가 깨져서 난입이 너무 쉬워요.
어, 이거 연습하기, 제가 이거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여기서 김동원 선수가 병력을 뒤로 빼는 순간 이 경기는 진짜 레이너가 거의 다 잡은 거예요, 사실.
네.
네.
그나마 점막이 밑에 없다는 건데.
공격을 안 가.
지금 비가 계속해서 견제를 받으면,
<laughs> 공격을 절대 안 가.
아,
무조건 링 돌리기. 아, 사용구 깨버렸어요.
어, 이러면 허리가 끊겨버렸죠, 김동원
네.
야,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병력 충원 그 부분에서 자원 채취 부분에서도 좀 빨간불이 좀 들어오게 되는
네.
무군
상황이고.
자, 이런 무리군주 급습을 통해서라도 끊어야
공생충 테테테테
네.
어,
되는데.
테테테테
히드라로 바이킹 일 점 사는 거 좋네요.
네.
꼼꼼하게 나오고 있어요.
테테테테.
와, 근데 지금 타락계 상대하느라 바이킹이 아무것도 못했죠?
아,
네. 그래서 이 주력 병력이 좀 무너지고 있어요.
어,
네, 무리군주 건드리지도 못했습니다.
무군 설마 공격 또 안 가나요? 공격, 아, 지지.
전체 무너지고 지지.
이제.
예.
레이너 선수.